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죠. 어, 제가 첫 방송 때 너무 긴장을 하고 떨렸는데 지금 떨립니다, 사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거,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어, 쉽게 얘기하면 경험이 없고 아니면 무당이 아닌 분들에 대한 말인 걸로 저는 어, 생각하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야매 있죠, 야매. 우리 의사 병원 안 가고 야매로 사게 하잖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애동들이 선무당이 아니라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 내 주위에 분이 뭐 철학 공부했어. 어, 내 주위 사람이 신기가 있어. 무당도 아닌데 막 점 봐줘. 근데 봐주는 거 좋다 이거야. 봐주는 거 끝나야 되는데 답도 알려줘. 어떤 손님이 왔는데요. 이 손님이 아파서 왔어, 우리 집에를. 들어보니까 주위 사람이 신기가 있대. 그런데 산소를 가가지고 옷을 태우라고 한 거야. 태우고 왔는데 그 뒤부터 병이 온 거야. 귀신 세워갖고 와가지고. 그런 경우는 다시 붙었죠, 저한테. 그런 경우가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예요. 큰일 나요. 절대. 어? 가끔씩은 우리 신랑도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점을 봐요. 한마디씩 툭툭 맞아. 근데 밖에 나가서 하지 말라고 그러면 혼났어. 절대 사람 잡는 거니까 어, 무당 아니신 분들 말도 하면 안 되겠거니와 그분 말을 또 들어도 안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점을 보시려고 했으면 정확하게 신을 받고 이렇게 신당을 모시고 있는 우리 같은 전문인에게, 그러니까 어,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점사는 무당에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내가 아는 지인 중에 업소를 하는 분이 계셔.
음, 네. 네.
어, 어.
없어? 어, 뭐 롬사로?
아, 예.
어, 네.
업소를 하는 분인데 그분이 손님만 좀 뜸하면 쑥을 태우고 향을 피우고 무당도 아닌데 그 짓을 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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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반인이 그거 해도 괜찮은가?
하, 그러니까 해도 되는 범위가 있어요. 쑥 태우는 건 괜찮아. 괜찮은데 그냥 왜 이유 없이 누가 모시고 있는 것도 아닌데 초를 켜고 향을 켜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하지 마세요. 어, 초랑 향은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위야. 쑥은 부정을 이제 없애는 거잖아. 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반인이 해도 되는 방법. 일단 쑥은 태워도 돼요. 그리고 이제 업소나 어떤 사무실이 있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거를 아 비싼 정보 알려드릴게요. 양쪽에 하나에는 종이컵, 하나에는 팥을 담고 한쪽에는 굵은 소금을 담아서 늘 두세요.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손님이 안 좋은 분도 오실 거 아니야. 뭐 상가집 갔다 오신 분들 뭐 다 오실 거 아니야. 그런 거를 부정을 풀 수 있는 쉬운 방법이에요. 늘상. 어, 그 정도는 괜찮아.
매일 갖다 둬라 이래. 매일 가, 어, 나도.
그 놔두는 거지. 놔두는 거야 그냥 맨날. 어, 썩지 않으니까 냅두는 거고 쑥은 태워도 돼요. 근데 무속행위는 하지 마세요.
그럼 일반 가정에서 아로마 향이나 뭐 이런 그 이, 좋은 향기 나려고 하는 향들 있잖아요.
응, 응. 음, 음, 음.
그거는 어때요?
그거는 괜찮아요. 왜냐면 그분들이 어떤 의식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 그렇잖아. 그러니까 뭐 냄새 없애기 위해서. 근데 그런 초가 뭐 귀신을 불러들인다? 그거는 제가 어, 보지를 못했어요.